안녕하세요. 내맘대로 레시피예요. 오늘은 달래 오이 무침을 해볼게요. 재료는 자막을 참고해주세요. 달래는 살랑살랑 흔들어 주세요. 끝에 이렇게 새카만 게 있어요. 요거는 이렇게 떼주세요. 이렇게 떼주시고 껍질도 이렇게 벗겨주세요. 세네 번 헹궈주세요. 오이는 찬물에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이렇게 가시가 있는 거는 칼 등으로 이렇게 긁어주세요. 이렇게 씻어주시면 됩니다. 오이는 생으로 무칠 거기 때문에 앞뒤로 조금씩 잘라내 주세요. 세로로 잘라주세요. 사선으로 잘라주세요. 달래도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주세요. 3cm 정도로 잘라주시면 되겠네요. 양념을 해볼게요. 진간장, 설탕, 식초, 고춧가루, 통깨. 양념을 잘 섞어주세요. 오이를 넣고 버물버물 해주세요. 빨갛게 물이 들었을 때 달래 잘 버물버물 해주세요. 간단하죠? 시식을 해볼게요. 아삭하고 새콤하니 입맛 돋구는 맛이네요. 해서 드셔보세요.